안녕하세요.
네.
할렐루야.
아멘.
어, 지금 말씀드렸듯이 제가 천주교에서 제가 어, 세례를 받고 활동하는 도중에 제가 이제 의원이 됐는데, 그때 당시 우리 어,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에 어, 한번 삼 일만 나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삼 일만 나갔던 것이 뭐 천일이 되고 이천일이 되고 했습니다. 그래서 천일이 되는 때는 제가 집사 직분을 받았고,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교회가 일 년에 어, 나오는 수, 나오는 주일의 그 횟수가 오십이 주인가 되더라고요. 근데 그보다 저는 많이 나왔다 해서 그 직분을 주셨고, 그 다음에 또 이천일이 가까이 했을 때 권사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어, 권사의 직분이라는 것은 제가 어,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자리더라고요. 교회에서는 그 권사의 직분이 어, 목사님, 장로님을 대신해서 또 권사는 그 하나님과 교회 앞에 충성하며 사랑과 기도로 공동체를 세워가는 영적 섬김의 직분이다. 그리고 이제 그 굉장히 중요한 자리더라고요. 영적 책임의 섬김의 그 자리가 정말 그 본보기가 되는 직분이라는 그 자리인데, 사실 저는 그 어, 권사의 직분을 받고도 좀 바쁘다는 이유로 굉장히 소홀히 하고 했는데, 우리 같이 받았던 우리 권사님 정말 열심히들 하고 계셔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굉장히 많은 것을 느끼고 깨닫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권사의 직분을 받으신 분들은 정말 소중한 하나님의 그 정말 그 섬김의 자세로 어, 하는 자세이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께서 아마 그 이제 지금까지 그 해오셨던 그 뜻을 이어받아서 잘 되실 거라고 보고요. 아마 그 중요한 자리에 잘 그 직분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박수 한번 치시고요. 자.